네, 안녕하세요. easy 수학 오늘 완자 수학 여러가지 그래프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그림 그래프입니다. 뭐 그림 그래프는 이제 그래프로 나타내는, 우리가 이전에 나타냈던 막대 그래프라든지 어, 꺾은선 그래프 이런 것이 아니라 그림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자, 우리나라 권역별 일일구 구조 건수를 조사하여 표와 같이 그림으로 나타냈다. 자, 이렇게 삼십일만 건 이렇게 많죠. 이럴 경우에는 막대로 좀 표현하기 힘들 수도 있고, 또 다른 것보다 지도죠. 지도. 지도 지역이 나오, 나온다 그러면 우리가 그림 그래프로 이렇게 나타내는 것도 좋습니다. 자, 보면 이제 그림 그래프로 나타낼 때 이것이 제목이 되겠고요. 이거는 범례라고 해요. 범례. 그러니까 큰 그림은 얼마를 나타내는지, 작은 그림은 얼마를 나타내는지 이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 인천, 경기는 보면 큰 거 세 대, 작은 거 한 대 있으니까 삼십일만 대, 강원도는 작은 거 세 대 있으니까 삼만, 이렇게 육만, 십육만, 또 여기는 팔만, 이렇게 만, 이렇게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그림을 봤을 때 어느 지역이 많고 어느 지역이 적은 것을 이렇게 한눈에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권역별 주택수 조사에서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완성하고 알아보세요. 자, 그림이 없죠? 이제 그림 그리라는 거예요. 여기 보면 서울, 인천, 경기 됐고요. 강원도 육십이죠. 자, 여기 십만 원은 작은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거, 작은 집 여섯 개 그리면 되겠죠? 자, 여기 대전, 세종, 충청 이백 됐고 사백육십 돼 있고, 광주, 전라 이백, 이게 이백 큰 집 두 개가 없네요. 큰 집 두 개 그리면 되겠고, 제주도는 작은 집 두 개. 자, 큰 집은 백만 원, 작은 집은 십만 원을 나타냅니다. 가장 많은 데는 서울, 경기겠죠. 서울, 경기. 다음 적은 곳은 작은 집 두 개, 여기도 두 개. 자, 그러니까 여기 제주도가 가장 적겠네요. 그림 그래프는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냥 그림만 잘 그려주면 돼요. 자, 큰 차는 십만 대, 작은 차는 일만 대를 나타냅니다. 그러면 큰 거 아홉 개, 작은 거 두 개, 큰 거 한 개, 작은 거 여덟 개. 얘는 작은 거 다섯 개, 그냥 작은 거 한 개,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자, 여기 보면 구십이만 대는 십만 대가 아홉 개, 작은 일만 대가 두 개이므로 큰 거 아홉 개, 작은 거 두 개. 얘는 큰 거 한 개, 작은 거 여덟 개, 큰 거 한 개, 작은 거 여덟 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 번, 이건 여러분 나타내 보면 될 것 같고요.
삼 번 보면 이런 그림 그래프가 나오죠. 자, 수익책이라든지 교과서에도 나오는데, 자, 그림 많이 있는 것들, 이제 큰 거 있는 것들 보면은, 자, 여기, 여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이 세 지역이 많이 있고 나머지 지역은 적다. 이렇게 알 수 있겠어요. 숫자를 정확히 안 보더라도 그림만 보면 알 수 있죠. 가장 많은 데는 여기, 여기가 되겠네요. 큰 거 네 개나 있으니까. 어, 그런데 여기는, 아, 이게 중간 거죠? 아주 큰 건 여기 있네요. 그러면 여기가 제일 많겠네요. 대구, 부산, 울산, 경상권이 되겠고요. 자, 딸기, 권역별 딸기 생산량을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면 지역별로 많고 적음을 한눈에 쉽게 알 수 있죠. 자, 띠 그래프가 중요합니다. 띠 그래프는 여러분 비율 그래프라고도 해요. 자, 비율 하면 우리가 비와 비율 단원에서 배웠던 그 비율이 많이 쓰입니다. 그 중에서도 백분율이 많이 쓰여요. 그래서 여러분 중에 백분율을 잘 모르겠다는 친구들은 이지교과서 수학이나 완자, 이지수학, 완자수학의 백분율을 좀 잘 공부하고 오면 좋겠습니다. 자, 띠 그래프는 전체 그래프를 이제 띠로 해서 각 차지하는 부분을 나눠서 나타낸 거예요. 자, A형 학생 이십오 퍼센트, B형 학생 이십 퍼센트, O형 학생 사십 퍼센트, 에이비형 학생 십오 퍼센트 있죠. 자, 이 백분율을 모두 합하면 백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백분율은 백을 부분으로 나눈 거기 때문에 모두 합치면 백이 돼요. 그리고 차지하는 부분이 이제 띠가 각각의 퍼센테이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가장 넓은 곳이니까 O형, 가장 좁은 곳은 에이비형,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 이렇게 알 수 있죠. 자, 띠 그래프로 나타내는 방법, 이제 나타내는 게 중요하겠죠. 자, 자료를 보고 각 항목의 백분율, 자, 나오죠. 백분율을 그래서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합계가 백 퍼센트가 되고 크기만큼 선 나누고 이렇게 하는데, 한번 이거를 조사를 해보죠. 직접 한번 그려볼게요. 자, 학생수 백분율을 하는데 여기 이렇게 있고 합계가 항상 나올 거예요. 그래서 백분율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냐, 전체분의 해당 항목의 부분, 지금 봄이라면 봄의 부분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곱하기 백이에요. 자, 그래서 봄을 해보면 봄은 전체는 합계를 의미합니다. 삼십분의 십이 곱하기 백 해야 되는 겁니다. 삼으로 약분하면 십분의 사, 약분하면 십, 사십 퍼센트가 되겠죠. 여름 전체분의 전체 삼십분의 부분 삼이죠. 삼 곱하기 백, 약분하면 십분의 일, 또 약분하면 십 퍼센트가 나오네요. 삼. 가을 전체 삼십 분의 부분 육이죠. 육 곱하기 백, 약분하면 일, 오, 일, 이십, 이십 퍼센트 나오고요. 겨울 전체 삼십 분의 부분 구 곱하기 백, 약분하면 십 분의 삼십, 약분돼서 삼십 퍼센트예요. 자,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백분율을 구할 줄 알아야 되고 백분율을 잘 구할 수 있어야 돼요. 백분율 어려운 친구들은 앞단원 복습 꼭 해주세요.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얘기하면 백분율 구하는 방법, 전체분의 전 부분 곱하기 백입니다. 전체는 여기서 보통 합계라고 책에서는 이제 주어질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가 전체를 이제 백분율을 각각 구했으면 이걸 그려, 그려줘야 되는데 처음 항목부터 그려줘요. 사십 그렸죠. 그 다음에 이제 여름이 십인데 십을 그릴 때는 여기가 영이라고 생각하고 십만큼 가야 돼요. 사십이니까 십 해서 또 여기다가 여름 이렇게 쓰는 친구가 간혹 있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기가 다시 영 시작점이에요. 그래서 십만큼 간 오십에다가 그어주고 여름. 다음 오십에서 자, 가을은 이십 퍼센트니까 이렇게 이십만큼 가서 가을, 칠십에서 백까지 삼십만큼 가서 겨울인데, 자, 여기 이 어디서부터 이렇게 찍어야 될지 모르겠는 친구들이 있어요. 또 간혹 가다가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선생님은 이제 학교에서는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여기 사십에서 끝났으니까 사십, 사십하고 십 더해서 오십, 오십 더하고 이십에서 칠십, 칠십 더하기 삼십에서 백입니다. 이러면 백분율이 백인지 합계가 백인지 여부도 확인이 되고, 자, 어디까지 그어야 되는지가 나옵니다. 사십, 여기는 오십 나오죠? 오십까지 긋고 칠십까지 긋고 그 다음 백에서 그어주면 되죠. 그래서 써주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어, 우리 학교에서는 이렇게 합계해서 적어주도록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음, 은채네 학교 학생들이 기르고 싶은 반려동물을 조사하여 나타낸 띠 모양 그래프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나 말을 써넣으세요. 자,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띠 모양으로 나타낸 그래프, 띠 그래프라고 하죠. 자, 고양이를 기르고 싶은 학, 학생 수는 전체의 이십 퍼센트라고 나와 있습니다. 가장 많이 기르고 싶은 거는 숫자가, 백분율 숫자가 높은 거 찾으면 돼요. 강아지죠. 다음입니다. 희용이네 학교 육 학년 학생들이 즐겨보는 텔레비전 프로그램 조사했어요. 자, 나타내는데 백분율 여기 두 개 나와 있죠. 자, 여기 백분율을 이제 구하는데 전체분의 여기다 써야겠다. 전체 부분의 부분 곱하기 백. 여기다가는 숫자로 써볼게요. 전체는 합계라 그랬죠. 합계 이백. 이백분의 부분 사십 곱하기 백.
약분하면 오분의 일이니까 또 약분하면 이십. 자, 이백분의 삼십 곱하기 백. 이로 약분되고 십으로 약분되죠. 십오. 그래서 더해, 더해봅시다. 삼십, 육십오, 팔십오, 백 되죠. 이렇게 확인하는 작업이 중요해요. 자, 드라마 구하는 거, 어, 여기 있었네요. 자, 그러면 이백분의 사십 곱하기 백 했죠. 그래서 이십 퍼센트 나왔고 십오 퍼센트 나왔죠. 자, 찍어야 되는 부분이 어디냐, 어딘가 이렇게 합계를 구하면 알 수 있겠죠. 육십오 퍼센트에 여기 지금 예능이 찍혔죠. 드라마는 팔십오까지 찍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드라마 팔십오가 아니라 이십 퍼센트, 그 다음 기타 십오 퍼센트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주란이네 학교 육 학년 학생들이 좋아하는 꽃을 조사하여 나타낸 표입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자, 백분율이 비어져 있죠. 백분율 구하는 방법, 전체분의 부분 곱하기 백이라는 거 항상 기억해 주시고, 튤립은 보니까 합계가 삼백이죠. 그러니까 전체 삼백, 튤립 부분 육십 곱하기 백. 자, 약분하면 삼, 이십 해서 이십 퍼센트, 전체 삼백, 부분 삼십, 그래서 곱하기 백, 삼, 십, 그래서 십 퍼센트. 이 번. 자, 알맞은 것을 써놓으세요. 이거 일 번 보고 하면 되겠죠. 튤립 이십 퍼센트고 기타 십 퍼센트 이렇게 되겠네요. 삼 번, 사 번. 자, 호인이네 득표수는 전체 몇 퍼센트입니까? 호인이 찾아보면 여기 있네요. 퍼센테이지 여기 나오죠? 그래서 삼십 퍼센트. 가장 많은 친구, 숫자가 가장 높은 애를 찾으니까 아름이죠. 아름. 네, 다음 어, 전체 권수 종류별 권수의 백분율을 구하여 위표를 완성해 보시오. 여기 백분율 구하면 되겠네요. 자, 우선은 여기는 백이겠고요. 그러니까 써주고, 전체가 사십이죠. 사십분의 부분 이십 곱하기 백, 약분하면 이분의 일 오십, 그래서 오십 퍼센트. 과학책은 사십분의 십 곱하기 백, 사분의 일 약분됐고, 약분하면 이십오, 이십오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다 더하면 뭐 백 나오겠죠. 칠십, 구십오, 백 나오네요. 네, 백. 자, 띠 그래프로 그리면 먼저 오십까지 이렇게 그어주고, 그 다음 그어줄 곳이 칠십, 그 다음 그어줄 곳이 구십오, 이렇게 그어주고 나서 여, 여기다가 항목을 써주면 되겠죠. 동화책 위인전 과학책 기타, 동화책 과학책 위인전 기타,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요. 어, 여러분 그래프 수업 하기 전에 꼭 백분율을 대한 비와 비율 수업을 복습을 하시고 이렇게 수업을 들어야 특히 비율 그래프, 원 그래프, 띠 그래프 이런 거 할 때 안 헷갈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복습해 주시고요. 오늘 수업 중에 어려웠던 부분, 헷갈렸던 부분이 있으면 앞단원 보시고 그리고 다시 영상을 보여주시고, 그래도 이해가 어렵다, 이 부분 헷갈린다는 거 있으면 이지수학 홈페이지에 게시글 남겨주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 올려드릴게요. 네, 수고 많았습니다.